예, 그래서 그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과 삯꾼 그리고 거짓 목자를 구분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 구분의 핵심은 그 자기의 영광을 위한 방향과 그 어떻게 보면 양떼를 돌보는 방향 구분을 시도하고 있고, 그 핵심은 그거 양떼를 위해 자기의 목숨을 버릴 수 있는 순종과 자유 속에서 태도라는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 자기의 영광을 위한 거짓 목자는 안전을 위해서, 그러니까 그 양떼들의 자유를 제한하고 위협하는 방향으로 간다라면 예수님 안에서는 안전과 자유가 동시에 보장된다라는 부분들도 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크게 보면 그런 내용들이 좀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내용은 좀 선명하죠. 예수님의 핵심은, 예수님 리더십의 핵심은 십자가를 통한 자기 희생이다 라는 부분들. 다른 리더십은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내용 자체가 어렵진 않은데, 예, 그냥 혹시나 또 이야기 나눌 내용 있으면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더 얘기하실 얘기 없으신가요? 예.
<laughs>
이 내용 자체가 어려운 내용이 아니어서 논, 논쟁적일 수도 없는 내용이고 그래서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이 조금 어려운 게 예수님이 이제 목자이자 또 문이라는 거죠, 문.
예.
음. 예수님이 목자이면서 동시에 문이고, 이 등장인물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그래서 이제 목자가 있는데 문으로 안 들어가는 그런 이제 그 사람들은 절도, 강도 이렇고 또 문지기도 있습니다.
음.
문지기. <laughs> 예, 문지기는 이제 어, 목자, 선한 목자가 들어가면 문을 열어주고 그리고 이제 또 삯꾼과 이리도 있어요. 이리. 예, 그래서 이제 삯꾼은 목자가 아니고 어, 이렇게 보면 이제 고용된 사람이고 이리가 오면 도망가고 그래서 이제 절도 강도 유형하고 삯꾼 유형하고 또 다르고 어, 그리고 이제 선한 목자, 예, 선한 목자는 이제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고 또 이제 예수님이 목자일 뿐만 아니라 문이다 어, 라고 해서 어, 이 부분이 굉장히 좀 그 이중적으로 예수님이 어, 자신을 말씀하셔가지고 예, 특별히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확실히 그러니까 예수님과 다른 예수님의 성품은 좀 분명한데 여기서 나오는 그거 어떤 침입의 목적으로 등장하는 사람, 이거는 완전 대적자죠.
네, 네,
그렇게 얘기되는 사람과 예수님의 참된 목자가 아니라 거, 거짓된 사람, 이게 삯꾼하고 어떻게 거짓 그거 목자라든지 이런 사람의 비유가 나오는데 얘들 각각의 또 지칭하는 바가 조금 뒤섞여 있죠.
네, 네, 목자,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네, 근데 이제 그 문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한 상징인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이제 한 세계, 뉴비긴도 한 세계에서 다른 세계로 넘어가는 거. 어, 또 한 세계, 이 세계가 저 세계로 넘어가고. 그래서 뭐, 문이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할까? 경계가 되면서도 이렇게 이제 통과가 가능한, 그래서 이제 문으로 들어가, 담으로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도 이제 도둑이 되는 것이고, 어, 문으로 출입을 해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라고 하는 문을 어, 이렇게 이제 통과해서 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되면 이제 새로운 세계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문이고 길이고 목자다. 뭐 이렇게 이제 해서 어, 예수님에 대해서 좀 그 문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좀 그 잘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네.
이건 여담이지만은 <clears throat> 어, 그 어, 내용 중에 이 세계사의 모든 그 리더들은 자기 양이나 국민들에 대해서 짜내서 지배하려는 그런 내용인데, 목숨을 바쳐서 유일하게 자기의 어떤 백성을 위해 목숨을 바친 사람은 유일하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고, 대부분의 역사서에 있는 <clears throat> 왕들이나 이런 권력자들은 이제 다 핍박을 해서 지배하려 든다는 그 내용이 있었는데, 가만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너무 짧게 계셨었고, 다른 권력자들은 진짜 오래 뭐 한 몇십 년을 거쳐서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예수님도 오래 계셨으면 그 막대한 그 시간들이 제자들이 망쳤을 때고 뭐 그렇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laughs> 들긴 하는데 여담입니다 그냥. 예, 권력이라 하는 그 모든 부분이 짧게 살고 가셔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게 아닐까요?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이 비유에 기초해서 보면 그런 것도 가능한데, 예수님만이 유일한 리더지만 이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 어떻게 보면 순종적으로 따라간 바울 역시도 참된 리더라는 부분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예수님의 모습이 참 그거 참된 목자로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서 예수의 흔적을 가진 리더로서의 모습이다라는 모범이기도 하다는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기도 해서 그런 리더, 그러니까 예수의 흔적을 가진 리더는 또 누가 있을까라는 것들을 평가하는 근거이기도 할 수가 있죠. 이걸 뒤집어서 본다면. 근데 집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그런 리더는 많지가 않고, 그래서 중간에 보면은 예수님만이 어떻게 보면은 자유와 안전 모두를 제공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른 대부분의 리더들은 안전이란 이름 하에서 자유를 희생시키면, 희- 희생시켰고, 거기에 핵심은, 그러니까, 물론 어떻게 자기가 리더의 모습을 하기 위해서는 그거, 뭐 양들의 지지가 필요하니까, 그 양들을 위해서라고는 하지만 실제는 자기 영광이 더 컸더라.
뭐,
이런
근데 내가 보기에는 자유와 안전을 주지는 않- 않았죠. 뭐, 바울이나 자기에 따르는 그 제자들은 그 리더의 모습을 갖추기 위해 예수님을 따라서 했던 행적을 따라가는 삶이기 때문에 그 궤적대로 핍박을 받고 십자가의 삶처럼 다 죽음을 죽었지 일반인들 보기에는 안전한 삶은 안, 안전한 삶을 제공한 건 아니었죠. 거의 죽음과 핍박과 뭐, 뭐 그런 것들에 정신적인 자유는 획득했을지 모르지만은 뭐 권력자들이 이야기하는 어 너희들 내한테 굴복을 하면 내가 당신들의 안전과 식량과 어, 삶을 보장하겠다 이런 식의 세상적인 어떤 안전을 줬으니까 가능했던 거고 어, 예수를 그 후에 예수님을 따랐던 그 행적들은 결코 안전하지 않았는데 지금 살펴보면은 뭐 거의 목숨을 내놓을 정도가 허다하지 않았는가요? 그게 그게 안전이라 하면 그렇지 않나? 예수가 따랐던 사람들은 희생이 다 필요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러니까 그 또 참된 리더십의 핵심이 그거 예수님처럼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기가 지켜야 되는 양떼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서 사실 이런 리더가 거의 없죠.
아니 그러면 예수님은 뭐 그런 리더가 <clears throat> 거의 없다는 걸 알고 이야기하신 건가? 미리 예측을 해서 <laughs> 자기 말을 따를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거를. 그렇지는 않잖아요. 이렇게 따라야 할 것이고 내가 임... 말세에 와서는 그 내용들을 뭐 보리라 다시 일으켜서 상을 주고 뭐 그렇게 하리라 했었는데 음, 그래 되면 이제 리더 이꼴 지금 기독교 선신자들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양의 문을 통과한 사람들이 몇몇은 안 되잖아요. 그런 것 같으면. 다 리더가 돼야 되는 요소들이니까. 예수님처럼 다 희생을 하고 모범을 보이고, 예, 그래야만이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 테고, 나머지는 다 삯꾼들일 텐데, 일이고 막. 예, 예수님 짐작했는 거 아닙니까? 그 양의 문을 통과하는 사람은 몇 명 안 된다.
네, 그 전반적으로 이야기의 초점이 이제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초점이 좀 맞춰져 있는 것
그런 건가, 그러면?
예.
같아요. 그 예수님이 뭐 선한 목자라는 거죠.
그,
예수님이 누구냐라는 게 이제 전체적으로 요한복음의 핵심이고, 어, 예수님이 선한 목자고, 그 목자가 이렇게 이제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면 또 예수님 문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거기에 있는 이제 양들이 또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다는 거죠. 예수님의 양이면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고 도망가고, 어, 예수님과 양은 이렇게 서로의 말이 통하는 어, 그런 이제 관계고, 또 이제 이 예수님의 특징은 어, 바로 이렇게 이제 어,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어, 이러한 이제 그 예수님이고, 이 목숨을 버리는 것은 수동적인 게 아니라 이제 뉴비긴도 말하듯이 능동적으로 스스로 버린다. 어, 그래서 이제 버리고 얻을 권세도 있다. 이런 분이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걸 좀 말하려고 어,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게 있지 않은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예, 일 차적으로는 그렇고 이걸 더 확장을 해서 사실 뉴비긴은 그런 어떻게 문이라는 비유가 그래서 중요한데 예수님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이라는 부분, 그리고 그런 속성이 선한 목자라는 속성과 관련돼 있다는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길로 갈 수 있는 진정한 종교적인 리더가 누구냐라고 얘기할 때 뭐 구약으로부터도 내려오기도 했지만 그런 부분들을 에서도 어떻게 보면 좀 일정한 한계가 있습니다.
네.
예수님을 통해서 그 길이 제시되었다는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고 이게 더 큰 부분들이죠. 그런데 부수적인 그 측면에서 이 예수님의 길을 한, 한 예수님의 길에, 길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양들을 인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의 리더의 자격이라는 부분도 같이 얘기하면서 예수님 모습을 진짜 따라하는 것들이 진정한 목양이라는 얘기를 통해서 그래서 종, 목사의 그 자질이 무엇에서 있어야 되느냐라는 얘기도 같이 하고 있어서 이게 정치 지도자의 의미도 되지만 사실은 정치 지도자보다는 그런 의미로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그렇죠. 예. 일 차적으로 그렇고, 예. 일 차 바울 이야기도 나오고, 예.
그런데 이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참 목, 목, <laughs> 목사가 참 어려운 길이라는 부분들이 또 같이 얘기가 되는 것이어서
목사. 아, 그렇죠. 네. 네.
이 목사와 목사할 때 목자가 이 목양할 때 목자이기 때문에 어, 이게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음, 음.
네. 이게 네.
이거를 아마 뉴비긴이 있으면서 뉴비긴 스스로도 그런 질문을 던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런 목, 목사로서 주교 활동을 하고 있을까?
네. 음,
라는 질문?
네.
목사에 뭐 한정된 건 아니겠죠. 각
음,
부분에서 뭐, 뭐, 어찌 됐건 간에 뭐 작은 소그룹의 장부터 시작해서 뭐 가족에 뭐 있으면 뭐 가족의 가부장 뭐부터 시작해서 다 그런 거겠죠.
음,
목사에 하는 것들은 아니겠죠.
예. 목사에게도 적용이 되고 예. 또 모든 교인에게도 요한복음은 사람이 이제 요한복음에 사랑을 이야기할 때 목숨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예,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그보다 더 뭐 큰 사랑이 없다 이렇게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이나 요한복음을 보면 이제 사랑과 목숨을 이야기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대신 죽어줄 수 있는 것이 사랑이고 이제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복음서가 또 이렇게 요한복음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매우 어려운 어떤 이제 또 말씀이죠. 네.
예. 혹시 한 쌤은 들으시면서 어떤 인상이 있는 부분들이 계셨나요?
어, 그 이제 선한 목자가 굉장히 인간적인 면을 드러낸 부분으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예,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양떼들을 위해서 목숨을 스스로 버리는 게 아니라 양떼를 지켜줄 수 있는 또 다른 비범한 능력을 보여주셨을 수도 있을 텐데 그냥 어, 희생이라는 거, 어, 양떼를 지키기 위해 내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는 어떤 신적인 면모보다는 여기서 목자라고 우리가 지금 현 사회에서 얘기할 때는 뭐 이렇게 어, 그 우리 목사님 같은 이런 사람들을 주로 우리가 생각해내는 것과 유사한 방식이어서 어, 약간은 이 굉장히 인간적으로 이 부분을 인간적인 면모에서 한 부분을 드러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양떼 정도는 충분히 지킬 수 있는데 <laughs> 왜 목숨까지 버리나라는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까지 어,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라는 거, 어, 다 내어놓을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준 특히 인간적인 한 면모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저는 들었습니다. 가끔은 다, 다 무찌른다라고 표현하면 좀 유아적이긴 한데, 그냥 다 막고 못 오게 하고 보호해 주시기도 하잖아요. 또 이러한 방법도 있다, 이러한 모습도 보여주는 것 같아서 네, 어디서 많이 들어보고 알고 있는 이야기였는데, 음, 조금 다르게 보이기는 그래서 참으로 인간적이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확실히 이거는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리더의 본성으로 조금 강조하고 있는 것으로도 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탁월한 능력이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 이렇게 되는데, 물론 이건 역시도 진짜로 자기를 내어주기까지 사랑할 수 있는 것. 이게 그 정말 어려운 일이긴 한데, 그런 사랑의 기초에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좀 이야기하고 있는 것 측면에서 어, 어떤 우리의 뭔가의 능력이나 이런 것보다 우리의 품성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 강조된 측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쉬었다가 진행을 할까요?
네.
이제 예, 시간 관계상. 그러면은
저는 예배, 예, 서울에, 서울에서 올라가야 돼서, 예. 저는 오늘 그, 학생한테 물어보니까, 어, 줌으로 한다 하더라고요.
어, 어,
어, 그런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